Hello everyone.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조재범 선생님이에요. 우리 5학년 때도 여러분들 같이 했죠? 예, 미스터 조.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고 있었어요? 드디어 온라인 개학을 했습니다. 온라인 개학. 참 낯선 단어죠? 여러분들 처음이겠지만 선생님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에요. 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독특한 환경에서 만나게 됐네요. 자, 우리 2020학년도 영어 수업도 열심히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과제 냈던 거 기억하나요? 우리가 준비물이 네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첫 번째, 디지털 교과서. 두 번째, 영어 노트. 세 번째, 필기도구. 네 번째, 내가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 I can do it. Yes, you can do it. 여러분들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차근차근 해보도록 해요. 영어 절대로 어렵지 않다 그랬습니다. 선생님 교실 제목이 뭐예요? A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케이크 한 조각. 달콤하고 쉬운 영어입니다. A piece of cake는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아마 속담에 뭐 누워서 떡 먹기라는 속담과 거의 비슷할 겁니다. A piece of cake, 예, 케이크 한 조각 먹는 거 쉬운 것처럼 예, 영어 어렵지 않으니까 올해도 한번 선생님 따라서 여러분들 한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우리 디지털 교과서가 나와 있어요. 이 디지털 교과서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PC 또는 태블릿 PC 또는 휴대폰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을 텐데요. 자, 8쪽에서 9쪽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esson 1. 자, Lesson 1 이번 단원에서 무엇을 배울지 한번 들어볼게요. 중요 표현들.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fourth grade.
자, listen one more time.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fourth grade.
What did you hear? 어떤 게 들렸나요? 혹시 what이란 단어 들렸나요? What? 그 다음에 you라는 혹시 단어 들렸나요? in이라는 단어 혹시 들렸습니까? What, you, in만 들렸어도 여러분들 1학년, 3학년부터 5학년까지 영어 수업 잘한 겁니다. 그런데 안 들리는 게 있을 거예요. 예, 안 들리는 건 이번 단원에 새로 나온 단어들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next expression. 다음 표현 한번 볼게요.
What club are you in?
I'm in the art club.
자, listen one more time.
What club are you in?
I'm in the art club.
다른 건 들리지 않더라도 혹시 클럽이라는 게 들렸으면 여러분들 잘 들은 겁니다. 뭐 what 또는 club 또는 in, 뭐 you 이런 단어가 들렸다면 아주 괜찮은 거예요. 자, 이번 단원에서 우리가 배울 건 크게 두 가지 표현인데요. 바로 학년을 묻고 답하는 표현, 또 하나는 동아리를 묻고 답하는 표현입니다. 학년을 묻고 답하는 표현 한번 지문을 보면서 들어볼게요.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sixth grade.
자, 학년을 묻고 답하는 표현이니까 당연히 What grade are you in? 이라는 표현은 무슨 뜻인지 짐작은 가죠. 학년을 묻는 거겠죠. 그 다음에 답하는 표현이니까
I'm in the sixth grade.
자, 이거는 잘은 모르겠지만 뭔가 6학년이라는 표현이겠죠. 자, 그 다음에 동아리를 묻고 답하는 표현입니다.
What club are you in?
I'm in the Eco Club.
그럼 what club are you in? 이라고 했을 때는 what club are you in? 했을 때는 동아리를 묻는 표현이겠으니까 너는 무슨 동아리에 들어있니? 그런 다음에 대답은
I'm in the Eco Club.
나는 무슨 무슨 클럽에 들어있어. 뭐 이런 뜻일 겁니다. 지금 학년을 묻고 답하는 표현과 동아리를 묻고 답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지금 이걸 다 하면요, 여러분들 이번 단원 Lesson 1 끝난 겁니다. Lesson 1의 가장 key expressions예요. 가장 중요한 표현들이고 이게 여러분들이 듣고 말하고 읽고 쓸 수 있으면은 이번 단원 Lesson 1의 학습 목표는 거의 다 이루어진 거니까 지금 선생님 잘 안 들려요. 잘 못 따라하겠어요. 또 읽질 못하겠는데요. 쓰는 건 더 못하겠어요. 괜찮습니다. 왜? 지금 오늘 첫 번째 시간이잖아요. 1차시니까 괜찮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단원에 나와 있는 새로운 단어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First grade. First grade.
자, first grade죠. Listen and repeat.
First grade.
그렇죠. First grade 뜻은 1학년이라는 겁니다. 1학년. 자, 그런데 1학년이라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선생님, 그러면 1은 first겠어요. 그 다음에 학년은 여기 나와 있는 grade라는 거죠. 사실 이 단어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뭐냐 그 디지털 교과서를 쓰게 되면요. 네, 이렇게 펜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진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여기 보면 first가 1이라는 소리일 거고 grade가 학년이라는 얘기일 텐데 선생님 1은요 1 아닌가요? 1, O, N, E, 1. 그렇죠. 이런 1은 숫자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1, 2, 3, 4 이런 걸 우리가 이제 기수라 그래요. 기수. 뭐 이거 몰라도 돼요. 그냥 이런 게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 1학년, 2학년, 3학년은 숫자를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순서를 나타내는 거죠. 순서. 이런 순서를 나타내는 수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서수라고 합니다. 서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순서를 나타내는 수다. 그래서 우리가 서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라는 게 바로 first예요. 우리말도 다르잖아요. 우리말도 1을 그냥 1이라고 하지만 첫 우리도 번째라고 하잖아요. 첫 번째. 그렇죠? 이런 걸 우리가 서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학년이다. 그래서 first grade입니다. 이거는 규칙이 있어요. 서수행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 규칙만 익힌다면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어려운 게 딱 세 단어가 있어요. 세 단어는 예외적으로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는데 우리가 워낙에 많이 듣는 단어들이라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단어 한번 가볼게요.
Second grade.
자, listen and repeat.
Second grade.
Second grade. 그렇죠. Second grade. Second 하면 뭐겠습니까? Second 하면 역시 두 번째란 얘기가 되겠죠. 두 번째 grade는 역시 학년이니까 두 번째 학년이다. Second grade. 그 다음 next.
Third grade.
자, listen and repeat.
Third grade.
Third grade죠. Third grade. TH가 third grade가 되겠죠. 윗니 아랫니 사이에 혓바닥이 약간 들어갔다 나오면 됩니다. 나왔다 들어가면 되겠죠. Third grade 하면 3학년, 세 번째 학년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세 번째 학년. 그러니까 first, second, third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요. 단어가 있어요. 고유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고유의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고요. 네 번째부터는요. 규칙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Fourth grade.
자, listen and repeat. 따라해 보세요.
Fourth grade.
Fourth grade죠. Fourth grade. 자, fourth grade부터는 규칙이 있는데 어떤 규칙이냐면요. 바로 이런 규칙이죠. 여기 보면 four 이건 4라는 얘기인데 th s s s. 그래서 fourth 이게 번째라는 얘기입니다. 번째. 뭐 번째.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Fourth grade 하면은 네 번째라는 얘기예요. Th가 붙으면 뭐뭐 번째입니다. 그래서 fourth grade 하면 네 번째 학년, 4학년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5학년이겠죠. 5학년 들어봅시다.
Fifth grade.
자, 듣고 따라하기. Listen and repeat.
Fifth grade.
그죠? Fifth grade죠. Fifth grade 하면 5학년이에요. 근데 여기서 선생님, 근데 여기서 fifth grade가 아니라 fifth grade, fifth grade네요. 그렇죠. Fifth grade, F-I-V-E 다음에 TH를 붙이지 않고 F-I 뭐가 되죠? F-I, F가 되죠. 약간 이게 불규칙적입니다. 여기 F가 되죠. VE가 아니라는 거, 이게 아닙니다. V가 아니라 여기서는 fifth 이렇게 돼요. 이 이유가 있는데 이걸 또 말하려면 좀 시간이 길게 걸리니까 일단 5학년까지 fifth grade라는 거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규칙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Sixth grade.
그쵸? Sixth grade. 다시 listen and repeat.
Sixth grade.
그쵸? Sixth grade 하면 6학년이라는 얘기죠. 6학년. 여러분도 6학년이죠. What grade are you in? 누군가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은 I'm in the sixth grade 하면 되겠죠. 나는 6학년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next.
Art club. Art club.
자, art club이죠. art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미술이라는 거고요. 클럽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클럽은 이제 동아리란 뜻이 있습니다. 뭐 동아리, 몽둥이, 뭐 클럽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클럽이 동아리란 소리가 됐으니까 art club이니까 미술 동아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
Eco club.
자, listen and repeat.
Eco club.
그렇죠? Eco club 또는 eco club 다 괜찮습니다. eco는 환경이란 얘기입니다. 환경, 환경이니까는 예, 환경 동아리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8쪽에서 9쪽 중요한 내용을 했는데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잠깐 선생님하고 이것 좀 해볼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거, 이 화면에 보이는 게 뭡니까? 바로 영어 노트죠. 예, 사선지입니다. 영어 사선 노트인데, 이거 다 준비가 됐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다음 페이지, 이제 페이지 10, 11, 10쪽, 11쪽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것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과제이기도 해요. 오늘의 과제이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배웠던 단어들 1, 2, 3, 4, 5, 6, 7, 8, 9. 9단어네요. 9단어죠. First grade, second grade, third grade, fourth grade, fifth grade, sixth grade, art club, 그 다음에 eco club까지 총 9개. 뭐 단어라고 하기는 어렵죠. 이런 걸 구문이라고도 하지만 하여튼 네, 이렇게 단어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선생님은 외웠으면 좋겠어요. 근데 외울 때 어려울 거예요. 어려우니까 먼저 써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는 거죠. 먼저 first grade라는 걸 쓴다고 봅시다. 이렇게요. 자, 다시 쓸게요. 선생님이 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이제 1학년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선생님보다 글씨 잘 쓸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요.
1학년 이렇게 씁니다. 자, 지금처럼 단어를 만약에 연습을 한다면 이거는 빵점짜리 공부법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 구문이나 단어를 절대로 외울 수 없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선생님이 알려주는 방식대로 쓰고 그러다 보면 저절로 외워질 수 있어요. 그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미 아는 친구들 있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 번 말했던 것 같기도 한데. 자, first grade 먼저 읽습니다. First grade, first, F, R, R, st, first. 그다음에 그, G죠? 그, R, A, D. 그다음 묵음, 맞죠? First grade. 이게 1학년이 되는 겁니다. 지금 어때요? 선생님 계속 입으로 말하면서 쓰고 있죠. 이렇게 입으로 말하면서 듣고 쓰는 거, 이게 이렇게 조합이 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합이 되게끔 여러분들이 쓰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쓰다 보면요, 10번? 그 정도만 쓰면 여러분들 외울 수 있어요. 충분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first grade, first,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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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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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 first, 그, G죠, G, R, A, A, D. 그 다음 묵음, E는 묵음이죠. 그래서 first grade 하면 1학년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리와 그 철자를 갖다가 조합해서 여러분들이 쓰는 겁니다. 그리고 쓰는 활동, 말하는 활동, 듣는 활동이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돼요. 단어 외우는데. 보통 영어 공부가 잘 안 된다, 좀 힘들다는 친구 이렇게 쓰잖아요. 그냥. 읽지도 않아요. 그냥 쓰기만 합니다. 그냥 써요. 이렇게 그냥. 그냥 막 씁니다. 힘들게. 힘들게 막 써요. 그 다음에 물어보죠. 누가. 이거 어떻게 읽어? 몰라요. 못 읽어요. 뭐 하는 거죠? 이거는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에요. 연필 낭비, 종이 낭비, 그리고 여러분들 힘, 에너지 낭비, 낭비만 하는 거지 이건 공부법이 아니거든요. 선생님이 원하는 건 공부예요. 공부를 원하는 거지 노동을 원하지 않아요. 이건 노동입니다. 아, 노동도 아니에요. 사실은. 노동이면 어떤 대가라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무 짓도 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외우지 말고요. 이렇게 for, r, st, 그, r, a, d, first grade, 1학년. 이런 식으로 쓴다면요, 여러분들 분명히 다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내가 외우지 않으려고 해도 외울 수가 있어요. 뭐 second grade 마찬가지죠. second grade. S, E, K, O, N, D, second. 그다음에 Grade 똑같죠. G, R, A, D. Grade죠. 그래서 선생님은요, 오늘 나왔던 단어 9단어를 갖다가 전부 다 여러분들이 노트에 쓰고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친구는 이런 친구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 first grade는 제가 10번 썼는데도 못 외웠어요. 근데 15번 쓰니까 외워졌어요. 숙제한 겁니다. 선생님, 그러다 보니까 second grade는요, grade를 외웠으니까 second만 외우면 돼가지고 한 네다섯 번만 쓰니까 외워져요. 네, 숙제한 겁니다. 과제한 겁니다. 즉 몇 번 쓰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읽고 쓸 수 있으면 그걸로 과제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이 과제를 쓴 다음에 이 과제를 뭐 사진으로 찍어도 좋고 아니면요, 게시판에 댓글로, 여러분들 구글 클래스죠. 구글 클래스에다가 댓글로 선생님 저 오늘 9단어 first grade, second grade, third grade, fourth grade, fifth grade, sixth grade, art club, eco club 전부 다 쓰고요. 한번 읽어봤고요. 그리고 저 이 단어 보면은 읽을 수 있고요. 그리고 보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안 보고도 거의 비슷하게 쓸 수 있어요. 뭐 완벽하면 더 좋겠지만 그 정도만 되면은 과제를 한 겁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겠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쓴 거를 갖다가 뭐 사진으로 찍어서 구글 클래스에 올려도 좋고요. 그게 힘든 친구들은 그냥 게시판에 선생님 저 숙제했습니다. 이것만 하면 됩니다. 댓글로요. 왜냐면 선생님은 여러분을 믿어요. 그리고 과제는 여러분들의 공부지 이게 뭐 확인을 하고 체크를 하고 선생님이 검사해서 잘하네 칭찬하고 못하네 혼내고 이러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예요. 숙제가 영어로 뭡니까? 바로 숙제가 영어로 뭐예요? 바로 homework죠. Homework. 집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는 활동인 겁니다. Homework. 그래서 선생님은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전에 새로운 단어들 배웠었고 그 다음에 Lesson 1에서 배웠던 What Lesson 1 title, What grade are you in? 네, 여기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Look and Listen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회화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과제 해주시고요. 확인은 사진으로 찍어도 좋고 댓글로 남겨도 좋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들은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rewind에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봐도 좋고요. 무엇보다도 디지털 교과서를 설치해서 집에서 혼자 연습해 보는 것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